안 나와 이 자식아.
우와, 괜찮은데 이거? 우와.
괜찮은데?
야야야, 이거 이거 그건데 그러면?
우와 우와 우와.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혼자 사는 이 밤이 너무너무 싫어요.
아, 우리 그럼 차라리 그렇게 하자. 이거를 애들이 막 웃기게 넣고 너 생일 파티 노래 불러서 하는 것처럼. 우리 힙합 아이돌이니까 힙합 알앤비 아이돌 느낌으로 하자. 네가 메인 보컬이고 우리가 추임새를 넣을게. 그럼 되잖아, 그치?
너무너무 싫어요.
오케이, 됐어, 끝. 연습 끝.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런 거 하면 되고.
아, 약간 애드립 장인?
형이, 형이 거기서 스컬스컬.
어.
형, 형 all time으로 애드립 할 수 있지 않아? 형 한 곡을 다 애드립으로
아, 일단, 일단 안무를, 안무를 보여줘. 네가 한 안무를.
왼쪽?
아, 이게 이렇게 지금 짜고 있는 거지. 너 계속 까먹었어. 계속 까먹을 거지, 니.
내가 올렸어. 아, 내가 봤을 때 정우가 하면 우리가 따라하면 될 것 같아.
어, 알겠어.
정우 하고 싶은 대로 해. 정해놓지 마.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이 밤이 너무너무 추워요.
이건 진짜 오바야.
써주세요, 이거 진짜 꼭, 꼭 써주세요. 그냥 나 여기서 해주고 싶은 말 없어?
네.
얘기야?
어... 나와, 나와줘.
나와줘?
어.
안 될 것 같은데.
No no.
빨리. 아, 나 지금 메이크업해서 때리지 말고.
I just wanna be the best.
거기 근데 딱 그 정도였어. 리얼 대기실 현장입니다.
어?
도영, 자니, 자니, 도영. 자도 자도. 이제 뭐 하고 싶으세요?
오늘 일요일이니까 짜짜라짜짜짜 파게티.
일요일엔 내가 요리사다. 음. 음.
일요일은 내가 요리사. 그리고 또 저희 이모님이 만들어주신 특제 짜장이 있거든요. 그 짜파게티에다가 물을 좀 더 넣고 짜장을 넣어서 먹으면.
나 진짜 아쉬운 거 있어. 나 어제도 감자탕 먹고 싶었는데 상해가지고 그.
상했어.
그래서 도영이가 도영이한테 네가 줬잖아, 먹으라고.
음.
그래서
노잼?
어? 여기 한 마리의 야생 호랑이가 있어. 치타야. <laughs> 치타. 볼일 봐.
아이고 아이고.
찍어주세요, 형. 저 찍어주세요.
형.
아! 정호! 유타!
정호! 쎄쎄쎄. 아. 아 맞다, 내가 이거 풀라 그랬다. 미안해.
식스, 세븐, 에잇.
아, 틀렸어.
아니야, 여덟 개 해야 돼. 형 일곱 개 했어.
너 여덟 개 했어. 여덟 개 하고 이렇게 하려 했는데.
돌려봐.
<laughs> 다시 다시. 아, 나 진짜 꼬였어. 아, 아, 나 진짜 왜.
아, 너무 못해.
아이.
지금까지 대기실 상황이었습니다.
엔시티는 카트 중.
카트라이더를 저희 셋이서 하고 있는 중인데요. 어, 상대가 너무 잘해서 저희는 들어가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재현이도 분장, 분장, 분장 중. 오늘 컨셉은 뭐예요?
세일러문.
세일러문?
오늘 아, 마린 룩.
마린? 마린 룩이야?
예쁘게.
진짜 마린 같아. 마릴린 먼로. 아. 아프다. 잔이 아프다. 연기 잘한다. 잔이 영화배우 해야겠어.
아, 할리우드 기다려.
<laughs> 할리우드 기다려.
우리 팀 한 명만 더 있으면 좋아.
태용이 형이 저한테 커플 반지 맞추자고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호수 안 알려주고 있어요.
내가 왜 이러는지.
지금 사람들이 하는 거야?
응. 대박, 나 일 등함.
말이 돼?
말이 되냐?
도영이 신기록 세웠어.
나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나 첫 판, 첫 판에서 신기록 했어였어. 야, 너네 이렇게 게임할 수 있냐?
어?
해찬이가 더 잘한다며.
아니, 내가 제일 잘하긴 하는데 이 맵을 내가 아직 이해를 못했어.
제일은 아니고 정우보단 잘할 수 있는데.
아, 비등비등해. 아까 우리 몇 판 했지?
싫어해줘 사랑 어디 없네.
유튜브 프리미엄 아직도 안 했어? <laughs> 역시 마크. 수박은 달콤해 보고 있어요?
역시 Watermelon Sugar.
<laughs>
근데 진짜로 수박이 나오네. 나 영상은 처음 봐.
Watermelon sugar high, watermelon sugar high. 이렇게 엔시티 일이칠의 대기실을 탐구해봤습니다. 여러분, 빠빠.